세종이 좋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선미입니다.
최영분입니다.
오늘 제 옆자리에는 아주 특별한 분이 앉아 계시는데요. 세종이 좋다 시청자 여러분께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고운동에 거주 중인 최영분입니다. 세종시 토박이 시민이고요. 지금 아이 둘을 키우고 있습니다. 어제 세종투데이 대표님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내일 세종이 좋다 마을 방송을 같이 찍자고 하더라고요. 너무 떨렸지만 음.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 방송을 보니까 음, 딸기 소식이 있더라고요. 혹시 딸기 체험 다녀와 보셨나요?
네, 저희가 마을 소식을 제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딸기 농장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서면에 있는 딸기 농장에 직접 체험하고 왔는데요. 그럼 같이 보시겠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저희가 어, 딸기 얘기하면서 저희한테 연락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정말 아, 맛있는 딸기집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는 지금 딸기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딸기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이, 이게 수경재배라는 딸기인데요. 이제 바닥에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가지고 베드에다가 딸기를 심는 건데, 어, 저희는 스테비아 딸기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어요. 설탕이 한 삼백 배 정도 되는 당도를 갖고 있는데 단맛이 강한 편이에요.
네, 저는 지금 딸기밭에 들어와 있는데요. 자, 딸기 체험에서 가장 중요한 딸기 따는 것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딸기는 이렇게 잡고 손으로 살짝 당기면 이렇게 바로 예쁘게 딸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딸기의 줄기를 상하지 않게 하고 따는 방법 아시겠죠?
저런 좋은 체험이 있었으면 저한테 진작 연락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어려운 자리에만 연락 주시고 저도 딸기 체험 무지 좋아하거든요.
아쉬워하지 마세요. 그러실 줄 알고 저희 세종투데이에서 딸기 체험하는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 오월 십팔일 금요일 저희와 함께 딸기 체험을 출발하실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은 선착순 열 분 함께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롬동 새뜸마을 십 단지에서 저희에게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일 주년 축하 한마당 이벤트가 연락이 왔는데요. 어떤 소식이죠?
네, 아나바다 나눔장터가 열렸다고 합니다. 새뜸마을 십 단지 작은 도서관 앞에서 열린다고 하는데요. 사월 이십일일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네, 새뜸마을 십, 십일, 십사 단지 입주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재활용 재순환으로 나눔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춤 좋아하세요?
네, 저는 춤은 좋아하는데 제가 워낙 몸치여서 보는 것만 좋아합니다.
한국 전통춤 배우기 강좌가 열렸다고 합니다.
네, 어디서 진행이 되고 있지요?
네, 조치원역 앞 작은 도서관에서 매주 수요일 한 시 반에서 세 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한국 전통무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방송 처음 한 거 맞으세요?
어, 너무 긴장되고 떨렸어요.
너무 잘하셔가지고 다음에 또 이 자리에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말고도 세종 시민 중에서 마을 방송에 관심 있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을 방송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종 마을의 아름다운 소식, 즐거운 소식 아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만나요.